대실마을 청년 회장!
지난주 대실마을 청년회장과 국민청년회장 그리고 부회장이 뭉쳤었죠.
자기 일도 안 한 사람이 이제 오늘 촬영 나왔다가 함께.
칠십일 세 대실마을 청년회장님이세요.
일을 잘 내가 아는 편이라.
이참에 부장님, 회장님으로 한번 욕심 내보시죠.
그러면 그래도 될까?
우리 부회장님
속내가 있으셨어요, 그렇죠?
예, 예. 나주의 카우보이 부회장님은 왕이 될 상일까요? <laughs> 추석 준비하면서 확인시켜 드립니다.
어, 어디? 뱀, 여기, 뱀!
독도 아니요?
예, 뱀이요, 뱀.
뱀이요?
가을만 되면 뱀이 많이 나타난다는데요.
어머, 어머.
대가리를 눌러야 된디.
마을 주민들에게 위험한 상황.
저 여기 뱀, 뱀, 뱀이요. 저 이쪽으로, 이쪽으로.
대실마을 뱀 전문가 모셨습니다.
여기 꼬리 보이죠?
뱀 상태부터 확인하시더니 맨손으로 꼬리를 잡으십니다.
아니, 아니, 꼬리 잡으면 위험한 거 아니에요?
부회장님 도움으로 머리까지 잡고 세상의 뱀을 맨손으로 검도합니다.
아, 이분들 진짜 전문가시네요.
<laughs> 다행히 독사는 아니었는데요. 마을 근처 산에 방생하는 걸로 주민들의 안전을 지켰습니다. 다음 날 아침 청년회장답게 새벽 기상을 하고 대실마을 청년회장님과 말목장을 갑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여기 말까지 보러.
지난주 보셨죠? 대실마을 부회장님은 나주의 카우보이십니다.
말 타고 나타나셨잖아요.
맞습니다.
아, 달라고? 말을 이렇게 키우는 이유가 뭐예요?
할아버님이 또 말을 타셨어.
네.
근데 또 그 피를 받았는지 물려받았는지 내가 또 말을 좋아하게 되었어.
음, 대대로.
이야.
오늘 일 좀 도와줄 거야?
예, 예, 뭐부터 할까요?
말뚝을 박아가지고 말 운동장 밖으로 못 나가게.
예. 아.
그런데 운동장이 질척질척해요.
잠깐만요. 부회장님. 이게 다 똥인데 보니까?
아, 이건 똥이지.
안 치우고 밟아봐요, 그냥?
아, 비가 와서 그런다니까 지금.
어.
민망함에 얼른 말뚝 작업 하십니다.
힘 좋으니까 두 개씩 들어.
아우! 아, 국민청년회장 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저기 길어서.
예. 간신히 파이프를 내리고 국민청년회장, 대실마을 청년회장, 그리고 부회장이 뭉쳐서 파이프를 연결하고 말뚝은 제가 담당합니다.
올라가서, 어, 자,
이 정도는 뭐 기본이죠.
받겠습니다.
힘 좀 써봐.
자.
아니, 저게 위치가.
아까 그, 저 파이프를 나를 때 실력 발휘가 안 됩니다.
자세가 이거
사다리를 뒤로 옮겨봤는데요. 과연 사다리 탓이었을까요? 저의 실력 탓이었을까요?
아, 그래도 국민청년회장인데
자, 사다리 탓이었습니다.
지금 잘 들어가고 있죠?
아이.
명예회복했네요.
네. 제가 또 각종 보수 전문입니다. 마을 어르신들 돕느라 보수가 늦어졌다는데요. 제 덕분에 시간 확보하셨죠?
시간이 생긴 김에 카우보이의 모습 자랑하신답니다.
오. 아, 그림입니다, 그림. 그냥 뭐. 푸르른 초원에 말과 또 강아지와 함께 촥 이 달리는 모습.
그런데 이때 경로 이탈을 하는데요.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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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얘가, 어머, 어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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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는 거야?
이게 웬 말입니까?
어.
부회장님, 거기를 원래 가시려고 갔던 거예요?
말이 초원을 무서워한다는데요. 흙만 밟아봐서 초원이 처음이었답니다.
그럴 리가.
네?
야,
뱀과 말에 이어 이번엔 벌인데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대실마을 청년회장님과 출동했죠.
아유, 반갑습니다.
패러글라이딩 타다가 허리를 뚝 분질러 가지고 도와줄 수 있어요?
음.
해보긴 했는데 기본적으로 아직도 무서워는 하죠, 벌을.
예. 꿀폭 넣어봐요.
무서울 땐 망을 쓰면 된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추석을 앞두고 수확할 꿀이 많다는데요. 두 명의 청년회장이 나서봅니다.
아, 이거.
뭐, 뭐 하는 건데요, 이제?
이게 어느 막아지고 이놈은 안 막아졌잖아.
예. 네.
예? 이렇게, 이렇게 보면 요, 요 막,
막 있는 꿀은 다른 건가요?
예. 이렇게 막은 것을 과일로 이야기하면 익은 꿀이다 그 말이야. 이렇게 안 막아진 것은 풋꿀이다 그 말이야.
아, 저쪽이 익은 거예요?
아직 안 익었다 그 말이야. 나는 이렇게 익은 꿀만 따.
예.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잘라가지고 꿀을 따.
네.
이제 우리가 채, 이제 채미 채, 채, 채취한다고 그러지.
풋꿀보다 농도가 진하답니다.
채취한다고.
이야.
어.
보기만 해도 막 달달하다, 그냥.
한번 먹어볼.
예? 아직 일을 시작 안 했는데요.
한번 먹어봐. 돼지도 잡으려면 먹이를 많이 준다고 하잖아요.
아,
오호호, 청년 돼지의 먹이는 꿀인데요.
일 뒤지게 시키려면 먹여봐요. 예.
야, 일을 시킬 줄 아시네요.
야.
아주 꿀맛입니다. 먹으니까 일할 맛 나고요. 저와 대실마을 청년회장님은 꿀 조합이에요. 허리 아픈 아버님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렸죠.
음, 저걸 다 하셨네요.
제가 힘쓰는 거는 못 오니까.
예, 힘쓰는 걸 저 시키세요.
예. 자, 그럼 두 개 한번 들어봐요.
저 힘은 접니다. 어, 잠깐만, 오, 이거 엄청나.
어, 어, 아이 밑에 벌써 움직이잖아.
아니, 힘자랑은 다 했는데.
에, 아, 아이고, 아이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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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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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크게 잘못한 것 같은데.
아이고, 꼴잖아.
아니, 아니, 저, 저.
간신히 나무판 귀퉁이에 이렇게 살짝 안착시킵니다.
이거를 혼자 하세요?
결국 대실마을 청년회장님과 합심을 했네요.
그래, 원래 들어야 돼.
허리 아픈 아버님이 도저히 하긴 힘든 일입니다. 국민청년회장과 칠십일 세 대실마을 청년회장한테 다 맡기세요.
회장님 어디 보셨어요?
난 아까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아픈데?
괜찮아?
왜 민원을 신청해가지고 사서 고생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입이, 입이 방정이지.
추석 민원 해결하기 힘듭니다. 끝난 건가 싶었는데 갑자기 트럭행, 꿀과의 전쟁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다시 꿀통을 날려야 했고
저 하나가 칠십 킬로그램인 거잖아요.
점점 지쳐가는 칠십일 세 청년회장님, 부회장님도 데려왔어야 했어요.
네. 집으로 가까이 우리가?
어디가 또 일해야 되는데.
예?
칼로.
아버님 불호령에 채밀 작업까지 동참했죠.
이야.
이야.
그렇게 살살 이렇게 다.
이게요?
그래 그래 그래.
그런데 대실마을 청년회장님이 안 보이시는데요. 혼자 도망가셨을까요?
설마요.
다행히 도망은 안 가고 쉬시더라고요.
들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들고요? 회장님!
자, 딱 걸렸죠? 네, 대실마을 우리 청년회장님 다시 합류하고요.
자, 아,
옳지.
전통 방식으로 채밀할 준비를 하는데요.
하나, 둘, 쭉 들어요.
추석 준비하기 너무 어려워요.
들어.
헉, 기계로 돌리는 게 아니고요.
자, 하나, 둘, 됐어. 그대로 들고 있어요.
네.
청년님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천천히 내려봐요.
해야죠.
오!
아,
세상에 꿀폭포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매달아서.
이거 며칠 이렇게 매달려야 다 빠져요?
아따, 석 달 열을 매달아 놔야지. 따뜻하게 해갖고.
아, 이거 그냥 쭉쭉 하고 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안 짜보세요. 안 짜져.
제 눈에서도 꿀이 뚝뚝 떨어졌죠.
야.
제가 이거 맛보려고 도와드린 거 아니잖아요. 그쵸, 회장님?
네.
아, 우리 눈치 빠른 아버님 맛볼 기회를 주셨어요.
어머, 채밀된 걸 바로.
오늘 저기 저 떨어진 기력 다 올라오셨죠?
그러지.
네, 또 다른 일 하러 가시죠.
예. 가야지, 지금 늦지 않았으니까. 아유, 우리
자, 과수원 작업은 우리 부회장님도 합류하셨습니다.
여기 아짐이 혼자 대농사 하시는데 우리가 좀 도와줘야겠어, 우리 청년회장이.
네. 네.
안녕하세요.
왜, 언제 되는데?
삼십 한 이 년 됐네요.
삼십이 년 차.
우리 자식 같은 배 큰 거 이쁜 것만 따주세요.
네. 아, 이제, 이제 수확하면 되는 거예요?
예.
장마와 태풍 속에서 간신히 살아남았다는데요. 추석을 앞두고 수확이 급하시답니다.
떨어진 배 주워서 모으면 돼요.
그만 따.
부회장님, 시작하기도 전에 벌써 떨어진 거 주워 먹으면 돼요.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부회장님?
그, 그러면 배를 따야 돼요?
아, 그럼요. 도와드려야죠, 오늘. 야, 이런 거는 터졌네, 터졌어.
과수원 일꾼이 뭔가 발견했는데요. 세상에 배 터졌습니다.
너무 뻑뻑하게 터졌어.
얼마나 크게 자랐으면.
청년회장.
예.
마을에 뭔 일이 있어서 잠깐 안 올 테니까
예.
내가 대타, 내가 대타.
고생하고 있어.
아, 꼭 바쁠 때 사라지십니다.
이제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고 봅니다.
무슨 일이실까?
아니, 두 분만 만나면 이렇게 모이를.
부회장님이 한번, 회장님으로 한번 올라가시죠.
아니, 자꾸 부추기는 것 같은데, 손헌수 회장이.
전국구 청, 청년회장이 이렇게 뒤에서 한번 밀어드리겠습니다.
모사꾼이죠?
아, 뒤에서 돕겠다고요?
또 가능하지.
아, 무조건. 자, 어머니.
예.
이제 대사를 따르셔야죠.
예.
어차피 여기서 이제 도움 받고 하시려면 아셔야 됩니다.
예. 이제 또 한번 바꿔도 봐야지.
아!
어, 당선이 확실해 보이죠?
바로바로 싱글을 하시네.
오늘부터 제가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자, 어머니도 회장님 한번 불러주세요.
회장님.
아!
어머, 이렇게.
제가 부축이긴 했지만 마음은 뭐 있으십니다. 차기 청년회장으로서 솔선수범 하시잖아요. 저도 충성을 맹세했으니 열심히 도와야죠. 두 청년회장 덕분에 뭐 추석 준비 금방 되어가죠. 이제 옮기기만 하면 되는데요. 제 키가 백팔십인데 과소 높이가 너무 낮아요.
야!
힘들어서.
아,
배.
야, 이거 원래 높이, 높이는 못 만드는 건가 봐요?
아니, 높이도 만든지.
우리 차기 청년회장님은 불평조차 없으십니다.
어? 그 말로만 듣던 나주배를 이 귀한 것을.
이러니 민심이 차기 청년회장에게 쏠리죠.
자, 고생하셨어요.
회장님.
네. 맛이 어쩐가 보세요.
어우, 시원했겠네요.
아, 정말.
맛이 틀리지요?
아, 물을 안 먹어도 되네. 물을 안 먹어도 될 정도로, 와, 물이 한가득이네.
예, 예.
음.
회장님, 맛이 어떻습니까?
달고 맛있네.
아,
청년회장 고생했네.
아니,
회장님?
이 목소리는.
청년회장 고생했네.
아이고, 회장님! 아, 오래 기다렸어.
아니, 아까 충성 맹세하시더니.
아, 회장님, 진짜 회장님 없는 사이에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야, 이,
아, 그래.
네. 뭐 하다가 지금 딱 끝나고 배 먹는데 들어오셨어요.
죄송합니다.
마을 노인회장이 이 팔월 삼십일일자로 완전히 바뀌었어.
예. 네. 네.
오.
그 서류를 바꿔야 되는데
그러면 노인회장님 퇴임하시면 그다음
청년회장에서 노인회장이 공석이라 내가 승진을 해서 노인회장 되고
예. 하시고 그러면 청년회장
아, 아주 자연스럽게 그러면,
부회장이 이제 청년회장으로 올라와야 돼.
<laughs> 예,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오,
그게 한
정말 회장님!
아, 자동으로 이렇게.
일이 되려니까 또.
야, 드디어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 간단하게나마 취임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전 청년회장님 뒤를 이어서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마을로, 마을로 가꾸겠습니다.
취임사 준비하신 것 같은데요?
얼른 빨리 와서 배 여기 팔러 가야지.
아, 예. 국민청년회장과 대실마을 청년회장 그리고 노인회장이 위풍당당하게 완판에 도전합니다.
여섯 시 내고향 청년회장입니다.
이렇게 한번 벗어봐. 마스크 진짜 긴 거 아니고.
아, 마스크 벗으면 안 돼요. 춤을 보면 알잖아요. One, two, three, four, come on, come on,
자, 제 촐싹 댄스 보니까 맞죠?
뛰어 뛰어. 어뜨 어뜨 어뜨.
어머니, 배 안 필요해요, 배?
안 필요해.
아, 그래요? 이거 제가 방금 따갖고 온 건데.
배집이에요.
아, 배집입니까?
아유, 같은 동네라서.
네, 나주라서.
어?
얼마예요?
삼만, 삼만 오천 원이요. 자, 한번 맛 한번 보세요. 삼만 오천 원이면 정말 싸다는 거예요.
맛보시면 안 살 수가 없죠.
사만 원 드릴게요.
야, 이건 진짜 손헌수가 팔았다.
예.
아니, 요즘에 그 폭우도 많이 오고 태풍 불어가지고 요즘에 농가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천 원 기부하는 걸로.
아유, 마음도 좋으시네요.
나주의 기부천사를 위해 공연 갑니다. 기쁨의 배 댄스 갑니다.
이건 신나서 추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나 사다 팔고 왔어.
어, 아!
아, 청년회장님 파셨어요?
네.
이게 뭐예요, 근데 이게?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맛 어때요?
맛있어요.
그렇다면
사야겠죠.
어머, 어머, 연습한 것처럼 이렇게.
제가 배달을 해드릴게요.
아니, 아니, 제가 갖고 아까워.
연약한 여성.
아. 고기 아까운데. 둘, 셋.
하, 저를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나주 시민들 덕분에 나주의 아들로 다시 태어났는데요. 이십 분 만에 매진 임박. 이제 남은 건 단 네 상자.
오, 장사
어머.
여긴 저희가 돌만큼 돌았으니까 이제 지인 찬스를 좀 쓰시죠.
왜 나를 보고 이야기해?
취임도 하셨는데, 예? 회장님 정도의 인맥이면
원협으로 쳐들어가자고.
누가 아시는 분이세요?
배민호 조합장이 누가 있다니까. 우리.
아, 조합장이세요?
저때가 의욕이 넘치실 테니까.
자신만만하게 들어간 삼총사 배 상자는 잘 보이게 둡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저희, 저는 이제 여섯 시 내 고향 청년회장인데요. 이 조합장님하고 친하다고 해갖고 저는 아무 잘못 없고요. 이분이.
아니, 뭘 이렇게 잘못한 것처럼.
아, 죄송합니다. 예.
이대로 포기할 수 없죠.
아, 저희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인데요. 예, 근데 이제 조합장님한테 배 팔려고.
좀 남아서 조합장님한테 좀 이걸로 했더니.
다 팔려고 왔는데.
아니요, 저희 사야죠. 몇, 몇 개요, 몇 개?
아, 네 상자 남았거든요, 저희가.
저희한테 내려두세요.
아, 이 친하다고 해서 왔는데 무슨 상관입니까, 지금?
아니, 조합장님은 지금 안 계셔.
아유, 제가 다 팔았습니다. 예, 국민청년회장은 역시 다르죠? 어머니 받으세요.
여러 가지 뭐 힘든 일이 많았잖아요. 예, 다 이겨내시고 하여튼 대박 나시고 행복하십시오. 박수!
어, 청년회장.
예.
내 머리는 언제 깎을 거요?
어, 참, 시간이, 아, 시계가 없네. 어르신들의 손과 발이 되어준 홍점영 청년회장님, 노인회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냥 방송이라 눈가림식으로 하는 줄 알았더니 너무 열심히 해줘서 지금 무한한 감사를 드리는 바입니다. 예.
청년 회장 화이팅!
노인
대실마을 여러분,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